자, 오늘은 철학자들 중에서도 가장 어렵지만 또 가장 중요하다고도 하는 이름이죠. 임마누엘 칸트의 세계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마이클 샌델의 아주 유명한 하버드 강의를 길잡이 삼아서 그의 생각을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보죠. 이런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여러분이 무엇을 했느냐보다 왜 그 행동을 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면 어떨까요? 결과만 좋으면 됐지 하는 우리들의 평범한 생각에 아주 제대로 태클을 거는 질문이죠. 칸트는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같은 공리주의 철학에 딱 잘라 반대합니다. 칸트에게 도덕이라는 건 어떤 결과를 계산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것, 바로 모든 인간은 이성적인 존재이고 그렇기 때문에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는 이 단단한 믿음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칸트의 도덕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진짜 중요한 개념부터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바로 자유입니다. 근데요, 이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자유랑은 좀, 아니, 많이 달라요. 뭐가 다르냐고요? 우리는 보통 자유롭다는 걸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칸트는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들어요. 우리가 그냥 배고파서 밥 먹고 졸려서 자고 이런 욕구나 충동을 따를 때 과연 그게 진짜 나의 선택이고 진짜 자유일까? 하고 묻는 거죠.
여기서 칸트가 아주 기가 막힌 개념 두 개를 딱 꺼내놓습니다. 바로 자율과 타율이에요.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부여한 법칙에 따라 자율적으로 행동하고 있나요? 아니면 배고픔이나 피곤함, 심지어는 저 바깥의 광고 같은 외부의 힘에 이끌려서 타율적으로 움직이고 있나요? 이게 칸트 철학의 첫 번째 갈림길입니다.
야, 칸트가 만약 이 옛날 스프라이트 광고를 봤으면 정말 이거다 했을 거예요. 내 안에 갈증을 따르라. 이 말이요, 칸트가 말하는 타율이 뭔지 너무나 완벽하게 보여주거든요.
우리는 그냥 아, 목마르니까 스프라이트 마셔야지 하고 자유롭게 선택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칸트가 보기엔 이건 그냥 내 안에서 저절로 생긴 갈증이라는 명령에 복종한 것뿐이에요. 진짜 자유는요, 이런 자연적인 욕구가 아니라 내 이성이 스스로에게 이게 옳아 하고 내리는 명령을 따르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자율이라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왜 내 이성이 시키는 대로 해야 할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칸트의 자유 개념이 도덕과 딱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어져요.
칸트의 핵심 주장은 이거예요. 어떤 행동이 도덕적으로 가치 있냐 없냐는 그 행동의 결과가 아니라 순전히 그 행동을 한 동기에 달려있다는 거죠. 선한 의지는요, 결과가 어떻든 상관없이 그 자체로 다이아몬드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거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칸트는 또다시 두 가지를 딱 구분합니다. 하나는 의무동기, 다른 하나는 경향성 동기. 의무동기는 그냥 그게 옳으니까 하는 거예요. 반면에 경향성 동기는 내가 좋아서, 나한테 이익이 돼서, 아니면 그냥 불쌍해서 이런 모든 감정이나 욕구를 다 포함해요. 칸트는 딱 잘라 말합니다. 도덕적 가치가 있는 건 오직 의무 동기에서 나온 행동뿐이라고요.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샌델 교수가 든 아주 유명한 예시를 한번 볼게요. 자, 어떤 가게 주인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마침 가게에 세상 물정 모르는 어린아이가 손님으로 들어왔어요. 이 주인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거스름돈을 속여서 이득을 챙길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주인이요, 정확하게 거스름돈을 내줘요. 어, 착한 사람이네? 싶죠? 하지만 속마음은 달랐어요. 내가 여기서 애를 속였다가 소문이라도 나면 장사망하는데 하는 두려움 때문에 정직하게 행동한 거죠. 자, 여러분이 칸트라면 이 행동을 어떻게 평가하시겠어요? 결과적으로는 정직한 행동이었지만 동기는 완전히 이기적이었죠. 칸트의 대답은 어우, 단호합니다. 이건 도덕적 가치가 전혀 없다. 좋아요. 그럼 이건 어떨까요? 좀 더 어려운 케이스입니다. 스펠링 비대회에서 우승한 열세 살 소년이 있었어요. 근데 나중에 심사위원들한테 가서 사실 저 마지막 단어 철자 틀렸어요 하고 고백을 한 거예요. 난리가 났죠. 온 세상에 이 소년을 정직한 영웅이라고 칭찬했습니다.
그런데 한 기자가 이 소년에게 물었어요. 왜 그렇게 정직하게 행동했니? 소년의 대답이 아주 흥미로워요. 심사위원들은 제가 아주 정직하다고 했지만 사실 저는 그냥 스스로가 쓰레기처럼 느껴지는 게 싫었어요. 어때요? 동기가 좀 섞여 있죠?
바로 이 지점이 칸트 철학의 묘미를 보여줍니다. 쓰레기처럼 느껴지기 싫다는 감정, 즉 경향성이 있었던 건 맞아요. 하지만 그 행동의 가장 주된 이유가 정직해야 한다는 건 옳은 일이니까, 즉 의무였다면 다른 감정이 좀 섞여 있더라도 그 행동은 충분히 도덕적 가치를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무조건 감정이 싹 빠져야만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의무감에서 나온 행동만 도덕적이라는 건 알겠어요. 근데 문제가 있죠. 그럼 대체 뭐가 우리의 의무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다행히도 칸트는 우리에게 아주 강력한 도구를 하나 줍니다. 일종의 도덕 판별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칸트는 우리가 따르는 명령에는 두 종류가 있다고 봐요. 하나는 가언 명령, 다른 하나는 정언 명령입니다. 가언 명령은 만약 주어하고 싶으면 주어해라 같은 조건부 명령이에요. 예를 들면 만약 좋은 평판을 얻고 싶으면 정직해라 이런 거죠. 하지만 정언 명령은 달라요. 조건이 없어요. 그냥 정직해라 하고 끝입니다. 내 욕구나 상황과 상관없이 무조건 따라야 하는 거죠.
자, 그럼 어떤 행동이 이 무조건적인 정언 명령에 해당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첫 번째 테스트 방법은 바로 보편적 법칙 테스트입니다.
아주 간단한 삼 단계 사고 실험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 내가 돈이 급할 땐 거짓말 약속을 해도 괜찮다는 나만의 규칙, 즉 준칙이 있다고 해봅시다. 이걸 이제 이 단계, 전 세계 모든 사람이 따르는 보편적 법칙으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돈이 급할 때마다 거짓말 약속을 한다. 그럼 어떤 세상이 될까요? 아무도 약속을 믿지 않겠죠. 약속이라는 개념 자체가 그냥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보세요. 내 규칙이 스스로를 파괴하는 모순에 빠지죠. 그럼 이건 비도덕적인 겁니다. 탈락! 칸트는 이 정언 명령을 설명하는 또 다른 방법을 제시하는데요. 어쩌면 이게 훨씬 더 우리 마음에 와닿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철학의 심장부로 들어가는 길이죠. 그건 바로 인간성을 목적으로 대하라는 원칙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든 인간은 그 자체로 존엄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심지어 나 자신조차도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나 수단으로만 이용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원칙으로 아까 예시들을 다시 볼까요? 거짓 약속은 어때요? 돈이라는 내 목적을 위해 상대를 수단으로 사용한 거죠. 살인은 말할 것도 없고요. 심지어 칸트는 자살도 안 된다고 봤어요. 왜냐하면 고통을 끝낸다는 목적을 위해 나라는 인간의 존엄성을 수단으로 써버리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 듣고 나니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순수하게 그것이 옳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즉 의무감만으로 한 행동만이 진짜 도덕적 가치를 갖는다면 과연 우리는 살면서 얼마나 자주 진정으로 도덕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걸까요? 칸트가 우리에게 던지는 아주 묵직한 질문입니다.